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목소리로 인사드리고요. 어, 수수도 수수의 본업이 있다 보니까 영상을 자주 찍어 올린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 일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영상을 찍고 하는 거 보니까 참 대단하시다라고 또 존경의 마음을 가져보고요. 수수가 또 영상을 자주 안 올리다 보니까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가지고 또 아침에 목소리로 인사드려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한번 열어보았고요. 수수가 또 본업이 있다가 보니까 수수는 굉장히 바쁜 일을 하고 있답니다. 굉장히 바빠요. 바쁘고 음, 물론 뭐 바쁜 와중에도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러다 보니까 어, 최근 들어 가지고 영상을 자주 올릴 수도 없고, 그리고 이 유튜브라는 게 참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린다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또 뭐 조금 주춤하기도 했고, 어, 또 수수가 그저께 시골 엄마네, 엄마네 갔다가 어저께 음, 돌아왔고, 또 어제 엄마 마당에 이렇게 한 바퀴 히리릭 돌면서 보니까 어, 수수가 예쁜 다육이는 다 들고 왔지만 엄마가 굉장히 오래 키운 연봉이 있답니다. 그 연봉을 수수가 들고 왔고, 그 연봉이 바로 요 연봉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원래 요 두 아이들이 한 몸이었는데 지금 수수가 너무 얘네들이 크다 보니까 힘이 들어서 이렇게 반으로 둘을 뚝 잘라서 이렇게 두 화분을 만들었답니다. 이렇게 엄마의 연봉도 들고 와서 수수가 키우고 있고, 어, 어저께 엄마 마당을 돌면서 보니까 어, 뭐 다육이라고 우리가 볼 때는 뭐 다육이의 상품 가치를 매길 수도 없는 다육이들이지만 굉장히 튼실하고 잘 키우고, 엄마가 막 크게 이렇게 손을 봐주고 하지 못하지만 굉장히 나름대로 그 환경에 맞게 아이들이 적응해서 잘 크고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엄마가 비빔밥을 막 사다가 비벼서 막 이렇게 하시는 그럴 힘도 없으시지만 그렇게 하시지도 않는답니다. 그냥 밭에 있는 흙, 상추 키우고 배추 키우고 하는 그 밭에 있는 흙을 삽으로 푹 퍼다가 그냥 대충 심어 놓으셔도 <laughs> 다육이가 굉장히 튼실하게 자라더라고요. 뭐 아주 작은 우주목이 네 개가 있는데 어, 뚝뚝 잘라서 그렇게 네 개도 굉장히 튼실하게 키워놓고, 그 바닥으로 이렇게 파다가 이렇게 심어도 아이들이 뭐 튼실하게, 굉장히 튼실하게 무름도 없이 잘 크더라고요. 가끔가다 한 번씩 뭐 깍지약은 쳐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렇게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음, 다육이는 정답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내 환경에 맞춰서 키우는 게 가장 큰 정답이고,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육이를 오래 키우신 지식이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는 그냥 내가 참고를 해서 그냥 어, 그거를 조금 반트라지게 참고를 해서 키우면 더 이쁜 다육생활, 더 튼튼한 다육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가져보았답니다. 어저께 엄마 다육이를 보면서 아이고 저렇게 바닥을 사, 이렇게 파다가 키워도 다육이는 잘 되는구나, 환경에 적응을 잘하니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고, 수수도 수순의 환경에 맞게 키우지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는 그저 참고로 참고로 할 뿐이랍니다. 그래서 뭐 수수는 수순에 맞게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뭐 수수 눈에는 굉장히 예쁘답니다. 그래서 엄마네 마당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음, 엄마의 마당에 있는 걸 어제 영상에 그냥 굉장히 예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냥 마당에 있는 거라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고, 그 영상 보러 가실게요. 엄마의 다육이 수수가 다 가지고 가고 못난이 다육이들만. 얘는 블루엘프 같아요. 블루엘프. 어, 수형이 굉장히 멋지게 생겼답니다. 그리고 얘는 홍옥인가요? 홍옥. 뭐 이쁜 거는 수수가 다 들고 가고 요렇게 찌끄레기만 찌끄레기만 남았는데, 우와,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손가락 선인장인가요? 두둥 요렇게 꽃이 피었네요. 어머 세상에 예뻐라. 어머, 손가락 선인장에 꽃이 요렇게 이쁘게 피네요. 와, 우리 엄마는 아직까지 이게 꽃이 피었는지 안 피었는지도 모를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청성민. 어, 잎꽂이를 해서 요렇게 컸나봐요. 아우, 신기해라 진짜. 음, 여기도 여기도 요렇게 있고, 그리고 요 아이는 천대전송이죠. 우리가 다 아는. 여기 보면은 전부 다 청성미 잎꽂이로 해서 요렇게 키워놓고, 여기 보면 우주목도 있답니다. 요렇게 여기도 있고 <laughs> 여기는 염자, 염자가 요렇게 있고, 여기도 우주목, 여기도 우주목, 온천지 우주목이네요. 그리고 또 얘는 뭘까요? 왠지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간에 이렇게 있고, 얘는 청옥이네요. 청옥. 여기도 풀이랑 함께 자라고 있는 청옥이 있고, 와성. <laughs> 없는 게 없는 엄마네 마당에 한쪽 기퉁이에 여기는 멘도사. 아유 세상에 따글따글하게 이쁘네요. 따글따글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와송도 요렇게 키우고 있고, 이렇게 와, 와송 대단합니다. 그리고 참 옛날에 요런 거 요거 요거 많이 키웠었는데, 요게 우리는 깔이라고 했는데 이름이 뭘까요? 지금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답니다. 요렇게 빨갛게 익어주는, 빨갛게 익죠 요 열매가. 그런 거 요런 것도 있고, 백합이 꽃이 엄청 많이 맺었어요. 백합. 그리고 여기 바닥에 보면 사랑초, 온 천지가 사랑초랍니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어머나 세상에, 여기는 또 흰색이 피어가 있네요. 흰색이. 온 천지 구석구석에 사랑초가 있고, 얘는 뭘까요? <laughs> 그리고 또 웃기는 거, 이렇게 수건으로 다 덮어놓고 우리 시장에 끌고 다니는 장바구니에 장바구니를 폭 덮어놓고 저기 안에다가 뭔가를 심어놨는데 얘가 뭘까요? 얘를 낮에는 해가 너무 뜨겁다고 이렇게 시장 바구니로 그늘막을 만들어서 위에 <laughs> 수건으로 덮어서 이렇게 차광을 해주고 계시네요. 와, 세상에 우리 엄마 대박. 하여튼 저 안에 저 바구니 안에 있는 저거 살리겠다고 낮에는 저렇게 덮어주고 밤에는 <laughs> 밤에는 또 통풍 잘 되라고 또 열어주고 그렇게 하신답니다. 마당에도 정원에도 요렇게 달맞이 꽃도 있고, 또 한쪽으로 뺑 돌아서 오면 요렇게 바위솔. 지금은 연세가 많으셔서 힘이 딸리시고 하니까 아이들 그다 주지는 못하고 그냥 있는 아이니까 요렇게 놓고, 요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요런 아이. 요 아이는 다들 아시는 루비네크리스. 그리고 와, 멘도사를 되게 예쁘게 잘 키워 놓으셨네요. 와, 멋집니다. 그래도 수수는 욕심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얘가 염자죠, 염자. <laughs> 그리고 여기 바위솔. 아이고 세상에나, 바위솔이 이렇게 월동을 잘하고 이쁘게 잘 피워주기도 한답니다. 음, 그리고 아까 얘가 뭐라고 했는데 이름 까먹었습니다. 얘가 다 아는 건데, 이거 처음에 봄에 올라올 때 요거 뜯어가지고 국도 끓여 먹고 하더라고요. 그런 아이 이름 까먹었습니다. 수수가 이렇습니다. 여기도 바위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사랑초가 여기도 있죠. 아유, 새소리 듣기 좋다. 얘는 지난 어버, 지난해 어버이날 수수가 엄마에게 선물한 아이. 요렇게 이쁘게 잘 키워서 꽃이 그때보다도 지금 더 요렇게 이쁘게 피었답니다. 와, 역시 우리 엄마는 재주꾼이야. 재주꾼. 이런 거를 젊었을 때부터 굉장히 잘 하셨답니다. 다육이도 잘 키우고 꽃도 잘 키우고 그랬는데 지금은 연세가 많으셔서 아무것도 힘들다고 못하시죠. 얘가 뭐죠 이름이? 얘가 수라는 아이죠. 수. 세상에 요 땡볕에서 요 땡볕에서 요렇게 자라고 있네요.
자, 우리 엄마는 점심을 하시겠다고 나물 위에 아주 부드러운 것만 뜯어와 가지고 요렇게 <laughs> 씻고 계십니다. <laughs> 다른 뭐 할까요? 뭐 하기는 농땡이 치지. 여기 채송화를 뭐 어디서 빼가 와가지고 요렇게 심어 놨더니 꽃이 굉장히 잘 피다고, 아, 상추 옆에서 놨다고 하십니다.
채소가 펴, 나, 그 상추 옆에서 나도.
<laughs> 요렇게 이쁘게 피어가 있고, 와, 이게 여기가 엄마의 정원입니다. 와, 단풍나무, 색깔 있는 단풍나무. 그리고 여기 저기 꽃이 굉장합니다. 아주 그냥 여기도 연산홍이, 연산홍이 이제야 요렇게 피어서 시들고 있네요. 시들고 있고, 얘는 뭘까요? 얘는 엄마 요 보레스 꽃이 뭐야 요거는? 어머니, 엄마. <laughs> 우리 엄마 지금 대답도 안 하고 계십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런 꽃도 있고,
참 귀한데 내가 떡상서 수입을 해가 왔구만.
이 꽃 이름이 초롱꽃이래요.
우리 꼬모 좀 갖다 주고.
초롱이 꽃. 저 초롱이 꽃에 색깔이 굉장히 귀하다고 사정을 해서, 사정을 해서 가지고 와가지고 심어 놓으셨대요. 요런 꽃들이. 아이고 예뻐라. 엄마의 텃밭에 요 아이가 달랑 한 송이가 요렇게 이쁘게 피어갖고 있네요. 그림자가 져가지고 예쁘게 안 보이나? 그림자가 져가지고. 자, 여기는 아이고 대초를 심어놨다가 이제는 또 제피, 제피라는 걸 아실까요? 요런 나무들로 지금 다 바꾸어서, 다 바꾸어서 심어놓고. 자, 이렇게 다육이도 관리가 안 되고 있지만 그래도 가끔 오면 <laughs> 어, 눈으로 보고 힐링도 하고 그런 아이들 영상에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요거는 대추나무랍니다. 자, 이렇게 석류나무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